올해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육일 토요일 오늘의 미국 뉴스 같이 한번 알아보자고요. 예, 오늘 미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사망자 수나 그리고 일 일 감염자 수는 어, 예전에 비해서 계속 <laughs> 낮습니다. 어제 단 하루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사망자 수는 삼백팔십 명 나왔고요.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감염자 수 또한 만 오천 명이 나오는 등 역시나 여전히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계속 낮은 수치로 나오고 있고요. 하지만 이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접종을 한 사람들 중에 미국에서요, 굉장히 많이 접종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 중에 대략 한 사천 명 정도가 돌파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렸다, 돌파 감염에 됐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거의 뭐 이억 명 정도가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접종을 했거든요. 그 중에 단 사천 명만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려가지고 병원에 입원을 하거나 그리고 사망한 자들이 나왔습니다. 아시다시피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은 화이자나 모더나는 대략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의 면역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얀센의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은 대략 한 칠십 퍼센트 정도의 면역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접종한다고 해도 백 퍼센트 모두 면역 효과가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그 중에, 그 중에 몇몇 사람들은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린다라는 거죠. 그리고 대략 한 칠백여 명 정도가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접종을 해도 사망을 했다라는 그런 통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돌파 감염이라는 게 있기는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은 백 퍼센트 코로나 바이러스를 막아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돌파 감염이라는 게 있기는 있지만, 하지만 전문가들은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접종을 한 다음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사망을 하게 되려는 것은 길 가다가 운석에 맞아서 죽는 것의 확률과 비슷하다. 그러니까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접종을 한 다음에 사망하는 것은 굉장히 희박하다라고 그렇게 전문가들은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국에서는 뭐 거의 이억 명 정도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접종을 했는데 그 중에 단 칠백 명 정도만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려서 사망을 했다고 하니까 굉장히 적은 수치이긴 하죠. 하지만 어쨌든 돌파 감염이라는 게 있기는 있다라는 거, 그런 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계속 뉴스에서 말씀드리지만 지금 현재 미주리주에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세가 지금 무섭다라는 그런 뉴스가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굉장히 빨리 퍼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거든요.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리다 보니까 병원들에서 또다시 이 코로나 바이러스 환자들이 급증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병원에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 환자들에 대한 압박이 지금 조금씩 심해지고 있다라고 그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는데 미국에 있는 어느 한 여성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려가지고 사 개월 동안 병원에 입원을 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여성은 다행히도 이 병원 치료를 잘 받고 건강하게 퇴원을 했다고 하는데, 그런데 이 다음이 문제라고 합니다.
병원에서 빌이 날라왔는데 사 개월 동안 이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를 하면서 받았던 입원비 얼마 <laughs> 나온지 아십니까? 예, 자그마치 이백팔십오만 달러가 나왔다고 합니다. 이백팔십오만 달러, 예, 한국 돈으로 거의 삼십억 원이죠. 예, 삼십억 원. 예, 사 개월 동안 치료받은, 예, 병원비가 삼십억 원, 예, 이백팔십오만 달러가 나왔다라고 <laughs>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다행히도 이 여성은 이제 보험이 있기 때문에 보험 받기 전에 그 금액이라고 하는데, 그래도 보험을 적용을 받는다고 해도 좀 많은 돈을 <laughs> 좀 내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어쨌든 간에 이 기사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아, 이거 미쳤다. 예, 미국에서는 이제 병원을 해야 한다. 예, 돈 벌려면은 병원을 해야 한다. 미국에서는 병원비가 이런데 어떻게 살아가나, 예, 라는 그런 여러 종류의 댓글이 많이 달렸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그리고 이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는데요. 예, 화이자랑 모더나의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에 예, 새로운 경고 문구, 예, warning label을 붙이게 된다고 합니다. 바로 heart inflammation, 예, 요게 이제 부작용으로 있을 수 있다라고, heart inflammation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라는 그런 워닝을 새롭게 부착을 한다고 하네요. 예, 이것은 이제 젊은 층들한테 좀 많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엊그저께부터 계속 많이 올라오고 있는 뉴스는 바로 이제 플로리다 아파트 붕괴 사고입니다. 아, 제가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이 플로리다 아파트 붕괴 사고가 처음에는 이제 한 명만 사망을 하고 열 명만 부상을 당하는 뭐 별로 그렇게 크지 않은 사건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지금까지 사망자 네 명이 나왔고, 그리고 아마도, 예, 추측을 하건대 거기에 실종된 사람들이 백오십구 명, 예, 백오십구 명이나 된다라고, 매몰자가 아마도 백오십구 명 정도가 된다라는, 예, 그런 뉴스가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붕괴된 아파트가 이 팬케이크처럼 이렇게 툭툭툭 이렇게 해가지고 팬케이크처럼 이렇게 짜부가 되면서 붕괴가 된 것이기 때문에 구조 활동이 굉장히 어렵다. 예, 구조하는 게 굉장히 뭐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인명 피해가 굉장히 많을 것으로 그렇게 전망이 된다라는 그런 뉴스죠. 어쨌든 간에 지금까지 생존자 구출은, 예, 어저께 이후부터는 한 명도 없었다라고 이렇게 계속 뉴스에 올라오고 있고요. 지금 계속 구조를 하고 있는데 굉장히 좀 어렵다고 합니다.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팬케이크 붕괴, 예, 그리고 거기 뭐 비도 뭐 가끔씩 오는 등 굉장히 구조 활동이 어렵다고 해요. 그리고 옆에 건물도 무너질 수 있는 그런 위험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히 구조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생존자를 더는 아마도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제발 좀 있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긴 합니다. 그리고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듯이 이 아파트가 생각보다 많이 붕괴가 됐더라고요. 아파트가 굉장히 큰데 이 큰 거 중에 좀 이렇게 덩치가 큰 곳이 이제 무너졌거든요. 예, 아파트의 삼분의 이 정도가 무너진 것인데 많은 사람들이 매몰돼 있었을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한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고, 거기에다가 주민들이 이 아파트가 붕괴되기 전에 좀 조짐이 있었다, 예, 좀 아파트가 삐걱삐걱 거리는 소리가 났었다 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주민들이 하나둘씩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어느 한 뉴스에 따르면은 엔지니어 전문가들이 삼 년 전에 이 아파트를 점검을 했을 때 좀 위험하다, 심각한 손상이 지금 진단이 된다라고 벌써 엔지니어들이 그렇게 점검을 했다고 합니다. 삼 년 전에, 삼 년 전에 그런 점검이 나와가지고 이제 보수 공사를 해야 하긴 하는데 그게 계속 늦춰졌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사람들의 실수로 인한 이런 인명피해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도 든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고요. 어쨌든 간에 구조 활동은 계속 하고는 있지만 어렵다고는 하나 제발 좀 살아서 나오는 그런 주민들이 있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그리고 돌아가신 모든 분들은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고요. 그리고 어제 그 조지 플로이드, 조지 플로이드 그 흑인을 무릎으로 목을 눌러가지고 사망케 한 그 경찰에 대한 제일 심 판결이 나왔다고 하는데요. 제일 심 판결에서는 이 백인 경찰관은 이십이 년 반, 그러니까 이십이 년 육 개월의 징역형이 나왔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사회적으로 굉장히 큰 사건이다 보니까 굉장히 또 많은 이슈를 받고 그런 판결이기는 합니다. 예, 그런데 생각보다는 뭐 그렇게 또 많이 나오지는, 아, 그 이슈에 비해서는 예, 생각보다는 이 징역형이 뭐 이십이 년 나왔다고 하니까 생각보다는 그렇게 많이 안 나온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도 들기는 합니다. 저는 한번 한 백 년 막 이렇게 때릴 줄 알았는데 어쨌든 이십이 년 육 개월 이렇게 받았다고 하네요. 그리고 제가 어저께 뉴스에서 말씀드렸을 때 그 엘에이 지역 할리우드 힐, 거기가 굉장히 부촌 지역인데 거기에서 이 총격 강도 사건이 벌어졌었다고, 그리고 한 명이 사망하고 네 명이 부상을 당했었다고 제가 어저께 뉴스에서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이 사건에 대해서 좀 더 부연 설명이 달린 이런 뉴스가 나왔네요. 이 강도 사건은 바로 엘에이에서 엄청나게 부자 중에 한 명인 그 패션 노바라고 온라인에서 여성 옷을 파는데 이제 포레버 이십일 같이 엄청나게 많이 크게 파는 곳입니다. 이 패션 노바 씨이오가 이 패션 노바 씨이오 이 집을 예, 털려고 이제 강도들이 이제 들이닥쳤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경비원들과 예, 총격전을 해가지고 다행히도 패션노바 씨이오 강도를 당하지는 않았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 한 명 사망한 사람이 강도였다고 합니다. 예, 경비원이 쏜 총에 맞아서 사망을 했다고 해요. 예, 나머지 범인들은 예, 도망을 갔다고 하고, 그리고 이 경비원들도 이 총상을 입어서 부상을 당했다고 하네요. 어쨌든 간에 아마도 이 범인들은 패션노바 씨이오를 겨냥을 해가지고 표적 범행을 저질렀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네요. 뭐 어쨌든 간에 강도 행각은 미수에 그쳤다고 하니까 정말 다행이긴 합니다. 그리고 어저께 멕시코 갱단들끼리 또 총격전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총격전 때문에 열여덟 명이 사망을 했고요. 이렇게 이 갱단에서 이 총격전을 벌인 이유는 토지 통행권을 두고 총격전을 벌였다고 하네요. 이렇게 열여덟 명도 사망을 했지만, 그리고 그 근처에서 그 다리에, 다리에서 어느 한 경찰이 아, 이렇게 또, 예, 아마도 갱단이 한 집 같은데 경찰을 이렇게 매달아 놓는, 죽여가지고 매달아 놓는 그런 사건도 발견이 됐다고 합니다. 아, 굉장히 좀 끔찍하네요. 뭐 멕시코에는 계속 이렇게 끔찍한 사건이 좀 많이 벌어지기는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미국 주식시장을 잠깐 보자면은 어제 금요일 미국 주식시장 혼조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다우존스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칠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삼 퍼센트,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퍼센트 정도 소폭 하락을 하면서 이렇게 혼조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에는 이틀 연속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했다라고 이렇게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네요. 그리고 버진 갤럭틱은 이제 에프에이에이에 이 우주 여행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면허를 받았다라는, 우주 관광 첫 면허를 획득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버진 갤럭틱의 주가는 삼십구 퍼센트 정도 폭등을 했다라고 이렇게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네요. 그리고 비트코인 같은 이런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계속 또 악재가 계속 나온다고 합니다. 중국의 악재, 중국에서 검열을 굉장히 심하게 하고 암호화폐에 대한 거래도 이제 못하게 하고, 그런 악재들과 이제 또 다른 리스크들, 전문가들이 이제 곧, 예, 니어 텀 뭐 리스크가 또 굉장히 크다고 암호화폐에 대해서, 그리고 비트코인에 대해서, 예, 그렇게 전망을 내놓자 또 암호화폐 시장 많이 떨어졌습니다. 예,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제 구 퍼센트 이상, 예, 하락을 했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네요. 그리고 테슬라 중국에서는 모델 쓰리랑 그리고 모델 Y에 대해서 이제 대략 한 삼십만 대 정도를 리콜을 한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리콜은 이 크루즈 컨트롤, 예, 오토파일럿 있잖아요. 이 오토파일럿이 이제 운전자가 잘못으로 activate를 할 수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급발진을 하는 그런 상황을 연출을 하게 된다고 해요. 이것 때문에 어, 리콜을 한다고는 하는데 이게 자동차를 딜러로 가져오는 게 아니라 그냥 over the air로 어, 리콜, 예, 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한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네요. 예, 어쨌든 제가 오늘 본 미국 뉴스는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리고 오늘 제가 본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구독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with with.